근데 놀랍게도요, 배우려고 하는 학생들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. 문제가 어려울수록 내가 더 노력해야 돼. 거의 다 풀었어. 나는 도전을 즐겨. 내가 배울 수 있는 기회야. 실수하는 건 나의 친구야. 실수하니까 배울 수 있지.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육 번 문제가 나오니까 바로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손을 한번 막 이렇게 비비고 하더니요, 의자를 탁 당기고 막 이렇게 팔 한번 머리 탁 하더니요. 문제가 어려울수록 더 재밌는 거예요, 원래. 이거마저 제가 풀고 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 문제 푸는데 혹시 못 풀면 선생님한테 물어봐도 되나요? 혹시 이거 나가서 안 되면 오늘은 다 못 풀면 집에 가서 또 풀어보고 들고 와도 되나요? 이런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, 이런 데 강연 들으러 오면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뭐합니까? 대답해 보기 시작합니다. 성공에서 실패로 전환되었을 때, 예를 들면 이런 아이들은요, 대입을 받는데 실패했지 않습니까? 원하는 대학에 못 갔지 않습니까? 그럼 뭐라고 합니까? 바로 긍정적 감정을 느낀, 느끼는 겁니다. 내가 어려운 대학에 도전했으니까 한 번만에 안 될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어떤 부분을 더 노력해야 되는지 고민해야 될 거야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근데 똑똑해 보이려고 하는 학생들은 원하는 대학에 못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그것 봐. 나는 원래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는 학생이 아니야. 내 인생은 원래 이래 이래 되는 겁니다. 이 아이가 자랐다고 생각해 보세요. 사업하다 실패했습니다. 노력하는 아이들은 어떡합니까? 사업하다 보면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어. 하지만 적어도 나는 이번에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된다는 건 배웠어. 근데 지금 돈을 갚을 능력이 없어. 그러니까 일용직에 나가서라도 하루에 칠만 원씩 벌어서 삼만 원 빚 갚고 만 원은 저축하고 삼만 원 가지고 어떤 식으로 먹고 살면서 내가 다 갚고 더 좋은 일을 해 나갈 거야. 이렇게 결심하더라는 거예요. 근데 똑똑해 보이려고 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? 나는 뭐를 해도 안 돼. 이런 식의 결론을 내리게 되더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. 시험에서 낮은 성적을 받았습니다. 당신은 자신을 어떻게 설명할 것 같습니까? 하는 질문입니다. 첫 번째 질문은 나는 똑똑하지 못해. 다음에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돼. 두 번째는 나는 잘못된 방식으로 공부했는가 봐. 다음엔 더 노력해야지. 이거 테스트 해보면 금방 나옵니다. 자, 한번 여쭤볼게요. 그러면 이 번이라고 주장을 하니. 자, 내일이, 오늘이 중간고사입니다. 오랜만에 진짜 성적 좀 올리려고 밤새고 공부를 했어요. 진짜 잠 한숨 안 잤습니다. 학교 오는 길에 친구를 만났어요. 운동장에서. 친구가 묻습니다. 너 어젯밤에 공부 많이 했니? 물어요. 뭐라고 하십니까? 하나도 안 했어. 이런 분들은 일 번입니다. <laughs> 왜? 왜? 아마 뒤에 나오지 싶은데 이게 self handicapping이라고 자기를 장애로 만드는 거예요. 자기 장애를 만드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? 어젯밤에 나 공부 많이 했어 이래 놓으면은 시험 봤는데 성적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?
너 진짜 바보네. 이해되지요? 어, 그러니까 나 진짜 바보인 거예요. 그러면 안 돼. 근데 공부 잘, 열심히 해가 성적 잘 나오면 뭐합니까? 당연한 거지. 공부 열심히 해서 나왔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위험을 피하고 싶은 겁니다. 공부 하나도 안 해서 그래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? 근데 혹시라도 성적 안 나오면 뭐라고 하면 됩니까? 자기 자신을 방어를 탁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우리는 흔히 좋은 답이 이 번이기 때문에 이 번을 선택하지만 실제로 살아갈 때 내 자세는 어떻습니까? 일 번일 가능성이 훨씬 높더라는 거예요.